카드로 보는 21세기 주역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에게 감사드립니다. 꼭 예습 영상 8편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유튜브에서 21세기 주역점 005-3을 엔터하시면 8번째 예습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나머지 예습 영상도 해당 21세기 주역점 001 혹은 003 엔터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. 내 사주 내가 본다. 실전 적천수 A4형 크기로 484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. 실전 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직접 평가하실 수 있습니다. 국내에서는 교보문고에서 구입해 주시기 바라고, 미국이나 캐나다에 계신 교포분이라면 아마존에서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가평 계곡 살인사건의 혐의를 받고 있는 이은해의 사주를 공부해 보겠습니다. 경오, 기축, 기묘. 이 사주는 외형적으로 보면 오행 중에 넷이 있고 신강한 사주처럼 보입니다. 축월의 기토라 계절이 안 맞을 수는 있지만 일단은 통과는 된다. 통근도 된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사주의 특징을 보면 기묘일주 자체가 나체도화, 연지오화에서 묘를 보면 진도화, 도화살이 잔뜩 끼어있는 모습입니다. 게다가 기묘 자체에는 묘 안에 갑과 을이라는 편관이 암장되어 있으니 정편관이 혼잡되어 있다. 기토가 여성인 명주에게는 갑이라는 정관과 을이라는 편관이 들어있습니다. 삼각관계가 될 수밖에 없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
이 사주는 지금 벌써 지금보다도 한참 어렸을 때 대단히 불행했던 일이 있습니다. 추고원진의 모습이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. 오화편인이 있지만 축토에게 그냥 깨어지는 모습이라 어릴 때 대단히 고통스러웠으리라고 생각하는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. 이 사주는 더 이상 볼 것이 없습니다. 이 사주는 바로 나체도화 곡각평, 평두, 현침, 역마, 구추, 방해 등의 대단히 요란 뻑적지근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